김광덕 목사의 물맷돌 열한 번째 시간입니다. 제목은 분노를 이기는 방법. 분노를 이기는 방법은 성경에서 답을 찾아야 합니다. 이천십육 년 삼월 삼일 저의 물맷돌 블로그에 올린 글입니다. 어제는 오십일 년 만에 처음으로 쇼빵을 구입하며, 구입하여 마가린을 발라 저녁 식사를 하였습니다. 저녁에 아내와 함께 올리는 가정예배 절제할 수 없는 눈물을 흘리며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전했습니다. 오십일 년 전 공군 백사십이 기로 입대하여 대전의 신병훈련소에서 이 개월 선배인 친구가 전해주는 밤 열두 시 공중 화장실에서의 마가린을 발라서 먹었던 쇼빵의 맛, 그리고 배부름의 행복을 어찌 잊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오늘 대한민국은 그때와 비교하면 지상 천국입니다. 세계의 기적입니다. 그러나 행복하지 못하고 헬조선이라고 합니다. 분노의 공화국이라, 공화국이라고도 합니다. 정부에서는 분노를 치유, 치유하기 위해 포럼을 만들고 삼십이 인의 각계의 권위자들을 위촉했다는 기사를 보았습니다. 대통령까지 분노하는 나라가 되었으니 누구 탓일까요? 어떻게 치료할 수 있을까요? 눈에 핏발이 서고 가슴이 동토가 되어 죽고 죽이는 경쟁사회가 된다면 무슨 행복이 있겠습니까? 저는 지난주일 오후 세 시 서울시청 광장에서 매서운 추위와 함께 살기를 느꼈습니다. 영혼 없는 살찐 돼지가 된다면 무슨 행복이 있겠습니까? 분노의 공화국을 넘어 헬조선이라고 포기한다면 희망이 없는 나라가 될 것입니다.
옛날 박정희 대통령의 유신 시절에 국민의 대표인 국회의원들의 일 년 회기는 백 일이었고 사십오 분 이상 발언을 하지 못하는 법이 있었다고 합니다. 기억은 희미하나 유신 전 마지막 대통령 선거 때 빵 일곱 개를 주면서 기호 칠 번을 찍으라고 해서 무서워서 찍었던 것 같습니다. 그때 저는 수원병장에 근무했죠. 그 후에 유신, 유신이 생겼죠. 천구백오십 년, 오십 년대 모택동의 분노의 정치로 지식청년 장릉은 내몽고 변경의 언론 초원에서 인민군의 목축대 대원이 되어 십일 년간 늑대를 체험하고 이십여 년간의 연구와 구상을 마친 후 육 년간 집필한 늑대 토템은 오십만 자 소설이 되었습니다. 늑대 토템. 이른 새벽 아침 기도 시간에 초원의 늑대와 유목민들이 기도 제목이 되어 글을 올리고 있습니다. 중국 사람들은 맹수라고 생각하는 호랑이, 표범, 승냥이, 늑대 중에서 가장 잔혹한 동물로 초원에서 늑대는 그야말로 사람과 말과 소와 양의 최대의 적인 것입니다. 늑대는 기상의 변화나 지형, 시기선택, 자신과 적의 전투력, 전략과 전술, 육박전, 야간전투, 유격전, 기동전, 기습, 기습전은 물론 우세 병력을 집중해서 공격하는 전투 방식까지 전부 꿰뚫고 있으며, 이것을 바탕으로 뚜렷한 목표를 세운 다음 계획적이고 단계적으로 말의 무리나 먹이 사냥을 하는 것입니다. 결코 늑대는 야만스럽게 개나 닭을 훔치고 소나 양 따위를 죽이는 짐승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징기스칸과 그의 자손들은 어떻게 해서 겨우 십수만의 기병으로 인구 백만인데 유라시아를 휩쓸고 서하의 수십만 철기병과 대금국의 백만 대군, 백만이 넘는 남송과 남송의 수군과 보병과 기병, 러시아의 캅차크 연합군과 로마의 튜턴 기사단을 멸망시키고 중앙아시아, 헝가리, 폴란드, 러시아 전역을 점령하고 페르시아, 이란, 중국, 인도 등의 문명 대국까지 무너뜨릴 수 있었던 이유가 어디에 있었을까요? 그들은 심지어 동로마의 황제에게 압력을 넣어 중국 왕조에 대한 대화친 정책을 펴도록 만들었고 메리 공주를 징기스칸의 증손자와 결혼시키기까지 했던 것입니다. 유사일의 세계에서 가장 넓은 영토를 소유한 거대 제국을 창조해낸 장본인이 바로 몽골, 몽골인이었습니다. 자기네 문자나 철화살촉 하나 없이 동물의 뼈로 화살을 만들 정도로 원시적이고 낙후된 유목민이 어떻게 그렇게 어마어마한 군사적 에너지와 지혜를 발휘할 수 있었던 것일까? 이 문제는 이미 세계사에서 가장 불가사의한 수수께끼가 되었습니다. 몽골 초원이 지켜져야 할 유목민들은 생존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만일 원수와 같은 늑대가 전멸한다면 야생말이나 가젤, 마르모트나 마르모트 그리고 인류를 최고로 많이 죽이는 모기의 소굴이 마르모트 굴이라고 하니 만일 늑대가 없다면 유목민에게 있어서는 생존 자체인 것입니다. 재미있는 사실은 밤에 늑대의 공격을 막고 불침번을 서는 사람은 남자가 아니라 몽골 여인들이라고 합니다. 늑대 덕분에 강인한 어머니가 되어 건강한 아이들을 출산하여 기른다고 합니다. 그래서 몽골인들에게는 늑대를 토템으로 섬기고 몽골인들이 죽으면 시체는 늑대의 밥이 되고 영혼은 푸른 늑대가 되어 하늘로 올라간다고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징기스칸의 군대를 푸른 늑대라고 했으며 그들은 세계를 정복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나의 조국인 대한민국의 현실은 어떠합니까? 목사가 부정적인 이야기만 해서 되겠습니까? 해법을 찾아 길을 인도해야지요. 어떻게 해야 분노의 대한민국을 치료할 수 있을까요? 어제 아침과 저녁 가정예배의 본문은 순서에 의해 구약성경 이사야 사십일 장과 사십이 장입니다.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메시지입니다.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에 정의를 베풀리라. 그는 외치지 아니하며 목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며 그 소리를 거리에 들리게 하지 아니하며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진실로 정의를 시행할 것이며 하늘을 창조하시고 펴시고 땅과 그 소산을 내시며 땅 위에 백성들에게 호흡을 주시며 땅에 행하는 자들에게 영을 주시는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네가 눈먼 자들의 눈을 밝히며 갇힌 자를 감옥에서 이끌어내며 흑암에 앉은 자를 깜빵에서 나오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이니 이는 내 이름이라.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이사야 사십이 장 일 절로 구 절 말씀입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니라. 강을 건널 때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내 이름으로 불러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일 절로 칠 절 말씀입니다. 분노의 공화국을 치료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오직 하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평화의 왕, 생명 주시는 영으로 나의 영 안에 오셔서 분노를 기쁨과 사랑으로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한국교회가 로마서 팔 장의 삶으로 변화되어야 합니다. 그렇지 못하면 율법 종교로 종교 생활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천여 년 전 메시아로 오셨을 때 대부분의 종교 지도자들은 바리새인, 사두개인, 서기관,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고 교권과 정치권이 합작하여 예수님을 죽이는데 앞장섰던 것입니다. 육은 육이요 영은 영이라고 하셨습니다. 오늘을 사는 광명한 세상에서 가장 어둠 속에서 정죄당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정치인들은 다수의 힘에 눌려 행동하는 양심을 포기하고 있습니다. 그들도 대한민국 국민인데 정신 건강에 전혀 문제가 없는 사람들인데 짐승처럼 취급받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성소수자입니다. 한국교회의 목회자들에게 존경받는 미국의 존 맥아더 목사님은 배교한 사탄의 교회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성소수자의 일본 통계입니다. 덴스 연구소 이천십사 년 전체 인구의 칠 점 육 퍼센트가 성소수자인데 이 중 동성애자 일 점 사 퍼센트, 양성애자 일 점 칠 퍼센트, 트랜스, 트랜스젠더 영 점 칠 퍼센트, 소아성애, 소아성애자 등 기타 삼 점 팔 퍼센트, 자신의 성적 지향을 모르는 사람. 동양권이 우리나라도 비슷할 것입니다. 심지어 최근 교황청의 사제 사십일만 사천 명 중 오 퍼센트가 소, 소아 성애자라는 소식도 들었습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교회가 정죄한다면 어떻게 그들이 교회에 나올 수 있겠습니까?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해 봅니다. 주님이 주신 새 계명에서 그들은 제외됩니까? 이성애자들의 음란과 간음의 현실은 어떠합니까? 누가 누구에게 돌을 던지겠습니까? 그들에게만 성령님이 역사하지 않을까요? 한이 맺힌 그들의 눈물과 고통을 누가 풀어줄까요? 성, 청소년 때 성소수자임을 자각할 때 겪는 아이들 중 거의 이십 퍼센트가 자살 충동을 느꼈다는 보고를 읽었습니다. 이 아침에도 주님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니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로 삼십 절. 주여, 대통령과 오천만 대한민국 국민 모두에게, 그리고 북녘 땅 이천오백만 동족에게, 그리고 이 땅에서 스스로 일어설 수 없는 모든 약한 사람들에게 은혜를 주옵소서. 사랑과 평화, 정의와 정의의 빛, 그리스도의 거룩으로 채워 주옵소서. 한국교회가 산 위에 빛이 되고 소금이 되게 하소서. 아멘, 아멘, 아멘.